사도신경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63편 3절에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아멘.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나? 입술로 찬양하는 겁니다. 입으로 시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 앞에 항상 내가 있사오니 아버지 말씀대로 하옵소서 할 수 있는 성도를 하나님은 오늘도 바라시고 또 원하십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해 주신 분, 그분을 어떻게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 입술로서 주를 찬양하라 하십니다. 시편 63편 3절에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아멘. 그 찬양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으로서 최선을 내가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로서 찬양하라고 하십니다. 시편 47편 7절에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아멘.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로서 찬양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또 영으로 송축하라고 하십니다. 시편 103편 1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아멘. 온 맘 다해 찬양하라고 하십니다. 시편 9편 1절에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귀한 일들을 전하리다. 아멘. 하나님 앞에는 그렇게 찬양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입술을 벌려 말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쁨으로 찬양하라 하십니다. 시편 63편 5절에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아멘. 즐거함으로 찬양하라고 하십니다. 역대하 29장 30절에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아멘. 감사함으로 찬양하라 하십니다. 시편 147편 7절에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아멘. 항상 찬양하라고 하십니다. 시편 71편 6절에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평생토록 찬양하라 하십니다. 시편 104편 33절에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삶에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날마다 찬양하라 하십니다. 역대하 30장 21절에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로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아멘. 찬양 한번 해봅시다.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송축하라. 아멘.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들을 인해서 찬양하라 하십니다. 시편 32편 39절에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아멘. 주님은 우리를 살리시기도 하고 죽이시기도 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한다는 것을, 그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들의 모든 것을 보시고 사람 살린 거, 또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인 그 사실에 대해서 오늘도 우리는 또 보고 또 듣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다는 것을 알게 하려고 사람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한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극히신 광대하심을 인하여 찬양하라 하십니다. 시편 150편 2절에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신 위대하심을 찬양할지어다. 아멘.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했습니다. 로마서 11장 36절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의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시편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은 말씀으로 오신 예수를 그리스도가 되어 부활의 소망을 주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림을 보여줌입니다. 시편 150편 6절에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호흡이 있는 동안에는 늘 주님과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예배이고 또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과의 교통함을 이뤄나가게 하는 것이 바로 에녹과 같이 사는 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녹을 이 땅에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옮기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성경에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는 성경대로 오시어 성경대로 사시고 성경대로 부활로 영광을 드림을 찬양해야 합니다. 고린도서 15장 3절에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성경대로 오셨고 성경대로 살으셨고 성경대로 부활을 이루셨고 죽음을 이기는 길이 어떤 건지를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를 네가 믿느냐라고 우리에게 질문까지 하셨던 그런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모든 것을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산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내는 것은 믿는 겁니다. 믿는다는 것은 그분 그 뜻대로 그분처럼 살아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생활을 생활에서 터득하고 생활에서 배우고 한 거를 지켜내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처럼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게 사는 생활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우리 주님은 이것을 내가 믿느냐라고까지 제자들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1장 22절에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옛사람 버려야 됩니다. 옛사람 안 버리고 옛사람과 같이 동행을 하면은 늘 그 자리가 그 자리고 변함이 없습니다. 늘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과 똑같은 행동을 하게 되고 그와 같이 예배를 하나님 앞에 말로만 드렸다 그러지 절대로 변하지 않고 옛사람 그대로 끌어안고 삽니다. 그러다 보니 정말 예수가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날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도 내가 무슨 일을 했느냐라고 정말 그렇습니다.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몰라요.
그러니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를 내가 가룟 유다처럼 얼마나 배신하고 베드로처럼 닭이 울기 전에 몇 번이나 부인했는지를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할 수 있고 그거를 내가 고칠 수 있는 것은 말씀이신 예수님을 성경에서 자꾸 잇대어서 만나고 또 말씀으로 치료를 받고 말씀으로 너 깨달음을 받고 말씀으로 새롭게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이 말씀 거울입니다. 말씀 거울은 성경을 읽고 듣고 배우면서 깨닫게 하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무엇을 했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말씀이신 주님을 내가 성경에서 만남으로 그분이 내 안에 비춰지게 되므로 내가 이렇게 아, 이것이 잘못됐구나, 이것이 저렇게 됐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죽음은 곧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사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고린도서 15장 20절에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아멘.
주님은 우리에게 이 삶의 모든 과정을 보여주셨고 또 사는 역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성도로 바뀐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소리는 안 들으려고 그래요. 그저 금나와라 뚝딱만 생각하는 거예요. 참 정말 너무나도 안타깝지요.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귀를 갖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서 죽음은 끝이 아니며 곧 다른 삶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죽는다는 표현을 잔다라고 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8장 52절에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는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신 그 예수님이 이렇게 표현한 것이 뭐냐? 옛사람 죽이는 것을 보여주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길을 부활하신 그 예수를 우리에게 증거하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를 내가 삶에서 만나내고 삶에서 이뤄가는 역사를 만들어내려고 주님은 이 어린아이를 고치면서까지 새로 태어나는 일을 보게 한 것을 눈으로 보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2절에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아멘. 여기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삶으로 바꾸라는 겁니다. 삶으로 예수님처럼 바꿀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조건을 보면요, 정말 어떻게 끌어나갈 수도 없고 앞으로 갈 수도 없어요. 그러나 조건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의 일만 하면 하나님이 앞에 계심을 알게 되므로 내가 스스로 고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이신 주님을 내가 대함으로 자꾸만 자꾸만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로 바뀌는 그런 역사를 가게 한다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죽음은 끝이 아니며 또 다른 삶이 시작입니다. 그래서 죽는다는 표현을 잔다라고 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2절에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아멘. 변화는 곧 내가 결심하고 고쳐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꾸준하게 해보는 거예요. 물론 하다 보면 실망도 있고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러나 인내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그런 자로 우뚝 서게 위한 것이 성경이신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성경의 기록을 보면서 자꾸만 고쳐나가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고린도서 15장 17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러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미래 부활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은 그렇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조명하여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조명의 빛을 빛 대신 예수인 것입니다. 그 빛이신 나는 빛이니 라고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밝은 빛을 내 마음에 비추고 밝은 빛인 예수를 만남으로 내가 바꿔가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앞으로 가듯이 주께로 가는 길을 걷게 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아멘. 주님은 이미 이 바울을 통해서 이 말씀을 이미 기록하게 하고 오늘을 사는 내게도 이 성경을 읽으며 주의 마음을 얻은 것을 지켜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일에 여러분과 내가 되어진다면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이 하루 일과 주의 말씀으로 함께함을 알게 하시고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지를 배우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항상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항상 찬양하라. 평생토록 찬양하라. 날마다 찬양하라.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가? 하나님이 능하신 행동들을 인해서 찬양하라고 하신 소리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영으로 송축하라 하십니다. 늘 온 맘 다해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성도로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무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